뿅! 안녕하세요. 아, 제가 좀 늦었어요. 어, 그래서 좀 양해 말씀을 좀 부탁을 드리고 제가 좀 늦었어요. 일단은 좀 오면서 봤어요. 조현 프로님이 샷을 하시고 우리 그 중학교 친구들이 볼을 엄청 잘 잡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좀 가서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음. 안녕하세요. <laughs> 아까 이 조현 프로님이 볼 치는데 되게 다 잘 잡으시던데 골프 스윙 한번 해볼 친구 있으세요?
뭐, 어, 한번 해볼 사람.
<laughs>
어, 뭐 자신 있는 사람 해봐. 내가 다 잡아줄 테니까.
아, 진짜? 와.
누가? 어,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와.
여기 한번 잡아볼게. 응. 네. 왼손 먼저, 오른손 밑에. 거기서 조금만 좁게 쓰고, 응. 그래서 요거를 조금만 일로 잡고, 응. 이거 이렇게. 응.
네.
그리고 한번 올려, 올려볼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나오네. 그래서 여기 땅 치는 거야? 어.
너무, 너무 세게 치지 마. 살살 한번 쳐봐봐. 천천히 한번 톡톡 쳐봐봐. 어, 하나씩.
오, 잘 쳤어. 오. 우와! 조금 더 들어도 될 것 같아. 응.
와!
잘하네. 오. 우와! 잡았어.
야, 잘 친다, 근데. 오, 잘 친다.
한 번 더. 오. 아, 잘 치네. 어, 근데 놓쳤다. 아, 잘못 놓쳤어요. 해보니까 어때요?
어, 되게 재밌어요.
전향할 생각 있어요?
아니요.
아, 없어요?
네.
<laughs>
해본다고 하는 그 이쪽으로.
느낌대로. 오! 오! 아니, 잘 쳐. 골프 했던 거 아니야?
오!
아, 잘 친다.
이거 안 배우고 이렇게 안 나와요.
혹시 몰라서 야구 안 왜?
무조건 배웠어요.
혹시 몰라서? 제가 좀 잘 칩니다. 어차피 저기 안 서 있어도 될 것 같아.
아. 야야야야. 야야야야. 야야야.
잘했어.
조연프로님 사망하실 뻔했어요, 지금.
친구들 했으니까 프로님이 이제 야구 스윙을 한번.
내가 야구스윙?
배트 가지고.
어, 나 아예 못 맞추는데?
원래 그게 재밌지.
못, 못 맞추는 거.
<laughs> 지금 여기 이 예쁜 누, 예쁜 그러니까 누나지. 이 누나가 그래도 여기 KLPGA 프로셔.
누나.
근데 이 골프 스윙을 하는데 야구 스윙을 하면 어떨 것 같아? 너희들이 생각할 때 맞힐 수 있을 것 같아?
왜 망설여?
얘기하는데 어.
<laughs> 왜 망설여? 일단 나를 맞추면 안 되고 살살, 살살 해줘야 돼.
어. 옆에서 어, 옆에서 이렇게 어.
던져줄 사람 지원.
음.
어우.
어떻게 던져줄 거야?
아까 클럽
살살.
어?
그럼 프로님 시범 한번 보여주시죠.
아, 시범.
아, 오케이. 어, 좀 환호 좀 해주고 그래, 후배님들. 어? <laughs>
화이팅부터 화이팅부터 아까 화이팅!
아유. 아, 이거, 이건 좀 오바다야. 넘어, 넘어가면, <laughs> 오케이? 어? 지금 못 넘긴다고? 저희 꿈을 향해 도전, 그 위에 나는 도전할랜다. 오케이?
멈출 수가 없어.
도전.
열정을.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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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아유, 잠깐만. 아, 여기 탄도 안 맞네. 야, 뭐야. 야, 저 막 넘겨줄게, 막. 막 넘겨줄게. 넘겨도 되냐, 근데? 아유, 안 된다, 안 된다. 아, 그래도 거기는 망 위에는 도전 성공했다. 아, 이제 프로.
네.
아, 체력이 안 되네.
아, 지금, 네.
예전 같지 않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잠시 다시. 여기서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아, 근데 이걸 타이밍을 못 맞출 것 같아.
생각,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더 더 다운.
<laughs> 좀 더 다운스윙.
하나, 둘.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아, 이게 진짜 공 보고 해도 돼. 너무 공 보고 너무 빨라. 보고. 하나, 둘. 공 보고, 아니 보고.
아, 힘들어. 아,
어, 맞았잖아 이제. 이제 맞.
아,
보고. 그렇지. 보고 쳐 보고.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아, 아, 아.
아, 야구 선수가 골프는 잘할 수 있는데 골프 선수가 야구 잘하는 거는 쉽지가 않은 것 같은 걸로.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이후 영상에는 보이지 않을 텐데요. 제가 급성 장염으로 인해서 참여하지 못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후에는 또 배명고 학생들이랑 조현 프로님이랑 또 미니게임을 펼칠 예정이니까 계속 끝까지 영상 봐주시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지금부터 이 우리가 게임을 할 거야. 너희는 이제 수비 나가고 투수 포수만 빼고 수비 다 나가고, 나는 너희들을 못 잡게 이 골프공으로 이 웨지 샷으로 못 잡게 칠 거고, 너희는 아웃 시키면 돼. 어, 니네가 아예 영 점으로 맞겠다. 아니면 어? 이 점으로 맞겠다. 뭐 삼 점으로 맞겠다. 영 점으로 막는다고? 어, 진짜? 영 점으로 만약 막는다. 그러면 내가 이 자리에서 배명 후원금 백만 원을 여기다 쏘겠습니다. 영 점으로 막아야 돼? 영 점으로? 못 잡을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도전하는 걸로. 오케이. 영 점으로 막을 수 있어? 아니, 안 될 것 같아. 삼 점 가자, 삼 점. 어떻게? 자, 플레이 시작해. 어.
플레이.
시작됐다.
예.
어! 어, 아니, 너무 쉽게 줬는데? 너무 쉽게 줬어. 어! 야, 얘 왜 이렇게. <laughs> 야, 목숨 걸고 하는데? 아. 어. 약간 트릭을 좀 써야 되겠어.
오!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일 회 끝.
일 회 끝났어?
일 회 끝.
이 회, 이 회. 이제 어렵게 간다. <laughs> 트레, 아, 트레, 어? <laughs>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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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자, 간다. 아, 이거 너무 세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준비. 탄도 좀 띄워야 되겠다. 준비. 어, 놓쳤어, 놓쳤어. 지금 이에 원아웃이야? 이에 투아웃. 어우. 투아웃이야? 이에 투아웃이지? 아유, 이지다, 이거. 아유. 삼에 투아웃이야? 아야, 아유, 너무 이지야. 안 돼! 뭐, 지금 다친 사람 없지? 예. 어, 너 후배라서가 얘기하는 게 아닌데, 어? 너무 실력이 좋다. 아무튼 코치님한테 전달하겠습니다. 네. 명! 화이팅!
여러분, 영상 재밌게 잘 보셨나요? 어, 이 배명고 학생들이 너무 공을 잘 잡아가지고 야구장에서는 이제 더 이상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제 더 큰 라운드로 나가서 어, 드라이빙 레인지에서 공을 잡는 영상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그땐 절대 아프지 않겠습니다. 걸고, 도장, 사인, 코팅.